다음 한강의 소설 노벨상 수상의 명암 제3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제목으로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볼까 합니다. 팩션의 유혹, 함정, 그리고 해악을 아십니까? 창작물의 형식론에 있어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얘기를 하는데 이 내용에 관해서 잘 알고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첫째, 픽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사실상 소설, 꾸민 이야기, 가공의 이야기입니다. 다음, 넌픽션, 이것은 팩트라고도 하는데 비소설이라고 하며 전기, 탐험기, 역사, 다큐 등 여러 가지 사실적인 이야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셋째, 팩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팩션이라는 것은 실록소설, 실화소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즉 사실 내용을 소설 형식으로 쓴 작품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팩션에는 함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무슨 함정이냐? 실록 혹은 실화 부분, 즉 사실 내용도 조작해서 작품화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5.18 관련 한강의 작품은 북한군 참여를 부정한 팩션도 못되는 친북한 프로파간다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5.18 사태는 역사 즉 사실적 사건입니다. 수많은 사실적 영상 증거 자료로 판단하건대 북한군의 폭력적 난동이 확실합니다. 이런 사실 내용을 무시하고 계엄군의 잔혹한 행위로 단정한 팩션, 단언컨대 역사를 조작한 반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강은 친북한적, 외설적 정치 선전물로 수상자가 된 것입니다.
좌우파 간의 내분을 겪는 노벨위원회의 상, 그게 뭐 그리 대단한 것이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과학적 내용이 아니라서 정파적 갈등을 빚는 평화상, 문화상 같은 것은 똥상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때려치워야 할 상입니다. 얘기를 바꿔서 간첩 얘기를 조금 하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간첩의 종류의 다양화. 여러분들 간첩이란 말이 다양화되고 있다 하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김대중, 노무현 정권을 거치면서 간첩이 사라진 게 아니라 간첩의 의미가 바뀌었다. 간첩은 쉬리 이방희처럼 아름답거나 리진철처럼 우스꽝스러워졌다. 미화하고 회화화한 간첩의 이미지를 현실의 간첩을 별것 아닌 것으로 만드는 효과가 있다. 그러니 창작, 즉 조작과 현실, 사실을 혼동하지 않도록 누군가가 역할을 해야 한다. 2011년 8월 26일 동아일보 논설위원 송평인 씨의 주장 내용입니다. 자, 간첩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 내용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간첩의 진화는 어떻게 되어 왔느냐? 간첩하는 것은 수직 간첩을 말하는 겁니다. 왜냐? 지식을 수집한다는 것이죠. 지식을. 정보란 뭐냐? 지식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지식, 다시 하면 적의 동정, 적의 군장비에 관한 것, 모든 이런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를 수집하는 간첩을 수직 간첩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종전에 보통 이런 간첩을 그냥 간첩, 간첩 이렇게 얘기해 왔었던 것인데, 간첩이 다양화가 돼서 수직 간첩은 반드시 수직 간첩이라고 하는 것이 의사 전달에 좋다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분류를 해왔습니다. 두 번째는 무장간첩이 있습니다. 무장간첩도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아시는 내용이라서 길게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 문화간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문화간첩이라는 말은 조금 설명이 필요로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무슨 간첩, 다시 말하면 아직 이름을 정확하게 짓지 않았는데 이런 이름을 하나 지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간첩이 있습니다. 그걸 뒤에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수직간첩, 문화간첩. 수직간첩이라는 건 그런 간첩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고, 문화간첩이란 무엇이냐? 수직과 반대되는 임무를 수행하는 간첩입니다. 즉 심리전 임무를 수행하는 간첩입니다. 다시 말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주장하고 자기가 설명하고 교육시키고 설득시켜야 할 내용을 발설하는 그런 간첩, 심리전을 수행하는 간첩을 문화간첩이라고 제가 이름 붙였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정보학교에 있을 적에 지어진 제 작품입니다. 제가 지은 이름입니다. 주로 문화활동을 통해 적의 국민을 대상으로 그들의 의식에 악한 영향을 미치는 활동을 수행하는 간첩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요, 북한 문화 간첩의 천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SS 간첩, 이거는 정치 간첩 이렇게 부르는 것이 좋습니다. 정치계의 간첩들이 드글드글합니다. 그래서 정치 간첩이라는 말을 만들어서 쓰고, 그런 간첩 짓을 하는 사람들을 간첩 같아 이런 정도로 얘기를 해서 경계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 간첩 적합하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 Faction의 유혹과 함정 그리고 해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픽션, Faction을 말씀드리기 전에 픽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픽션은 어떤 의미에서 글의 대표입니다. 예. 문학적 소설이라고 하고, 문학적 향기가 짙은 소설은 상상력을 키워주며 감수성을 예민하게 하고 호기심도 키워준다. 사유구조와 자아의 형성에 큰 도움이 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젊었을 때에 순정소설을 읽고 눈물을 흘리면서 얼마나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까? 그런 소설은 참으로 훌륭한 소설입니다. 그러나 근간에 와서 다음과 같은 소설들, 팩션, 유혹과 함정과 해악을 지닌 소설은 철저히 경계를 해야 합니다. 사실을 조작하고 나아가서 꾸민 부분을 특정 목적에 맞추어서 사실이라고 강조합니다. 순수 소설은 인생과 미래를 다룹니다. 그러나 팩션은 정치, 이념, 역사 등 사회과학을 다룹니다. 그리고 결국은 특정 목적에 초점을 맞춘 정치 선전이 되는 작품이 되고 맙니다.
이런 팩션은 문학이 될 수 없고 교양도 못 됩니다. 이런 팩션은 악의 함정으로 유혹하여 해악을 끼칠 뿐입니다. 한강의 광주 5.18 사태 관련 팩션은 북한군 전투조 600명과 선무조 약 300명의 침략자들이 광주 시민을 살해한 폭거를 계엄군 소행으로 뒤집어 씌운 문학이라 할 수 없는 정치 이념 역사를 다룬 팩션, 즉 정치 프로파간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주도 4.3 사건도 팩션은 아니며 유엔 감시 아래 실시하는 선거를 방해하려고 침투한 북한 게릴라를 소탕한 경찰의 작전을 폄훼한 팩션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순정한 인생과 미를 다룬 작품이 아니고 정치 이념 역사를 다룬 팩션이다. 절대로 예술 작품이 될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노벨위는 정치 이념 역사를 다룬 팩션의 문학상을 수여한 것입니다. 한강의 위선이며 노벨상의 사기다. 제가 좀 속된 표현을 썼습니다만 똥냄새가 난다 이렇게 못마땅한 심경을 표하고 싶습니다. 사이비 팩션이 미치는 해악을 한번 개도식으로 설명드리면 특히 전자문명에 익숙한 이즈음의 젊은이들은 사실성도 없고 주제나 의미도 없는 판타지 소설을 즐겨 읽고 그런 영상문화에 친숙하다. 지성을 좀 갖추었다고 하면 겨우 팩션류의 소설을 읽는 정도다. 우리나라 대학생들이 도서실에서 대출을 받아서 읽는 책의 약 80%가 팩션류라고 합니다. 자연, 사리 판단이 극히 미숙하고 자연인, 민족, 자주, 평화 등 감상적인 애국주의에 쉽게 설득되는 경향이 짙습니다. 인간의 행동은 뇌리에 축적된 지식의 질에 따라 좌우되기 마련입니다. 뇌리에 사이비 팩션의 지식이 가득 찬 사람은 사리 분별력이 저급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문제는 사이비 팩션일수록 사실에 입각해서 썼다라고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한강의 선배들이 보여준 문제의 팩션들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이버 팩션의 대표작은 단연, 사이비 팩션의 대표작은 단연 태백산맥입니다.
이 팩션의 작가도 증언과 확인을 거친 사실, 즉 역사라고 강조했지만 때, 장소, 사건, 내용의 사실과 다른 점이 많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극단의 악서인 이유는 매우 교묘히 표현하는 좌우의 인물평 때문입니다. 인물평에 관한 저술을 한번 보겠습니다. 태백산맥 비판 도서로서 태백산맥 그 현장을 찾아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김정호 지음 1992년 6월달에 발간이 되었으며 도서출판 종소리가 출판을 한 책입니다. 이 책은 태백산맥이란 소설이 정치적 선전물인 증거를 등장인물을 설정해 잘 나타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익은 악, 좌익은 선이라는 점입니다. 소설에 등장하는 우익 인물들은 대부분 난잡하고 동물적이며 비인간적입니다. 그들이 저지르는 이런 행위는 작품 전체에 걸쳐서 적나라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반면 좌익 인물 중 추악한 일을 저지르거나 악한 인상을 주는 인물은 전혀 없습니다. 모두 사리 분별이 정확하고 도덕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참으로 가증스럽습니다. 다음 무궁화 꽃이 피었다 라는 소설 이름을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실 줄로 알습니다. 동일인 작가가 쓴 소설 고구려라고 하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은 아주 아주 문제가 많은 소설인데 많은 사람들이 읽고 매우 친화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얘기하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11.6 관련, 신의 죽음, 킹메이커, 사드 이런 극히 시사적인 내용을 취급하면서 아주 교묘한 수단으로 여러분들의 뇌를 혼란시키고 있습니다. 김영명의 Faction의 유혹 함정 해악, 이 작가의 작품은 교묘히 사실을 왜곡한 팩션류라는 점에서 중대한 문제점을 지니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김진명 Faction의 유혹 함정 해악은 쉽게 읽히며 재미가 있습니다. 예. 2시간이면 한 권 정도를 읽을 수가 있어요. 아주 술술술술 넘어갑니다. 그런데 민족주의 감정에 호소하면서 어리석은 자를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요, 예, 좀 이거 좀 잘못된 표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중학교 정도 수준이 되는 그런 학력을 가진 분들이 재미로 아주 신바람이 나서 읽는 책이 이 책입니다. 엄청 많이 팔려 있어요. 그러나 호감 속에 다음과 같은 함정과 해악이 숨어 있습니다. 즉 시대적으로 매우 예민한 내용을 다루면서 친북 반미 색채, 친중 반일 색채, 친고구려 반신라적 색채를 슬쩍슬쩍 삽입을 합니다. 특히 고구려, 신라, 백제 등 우리나라 삼국시대를 다루는 작품의 내용들은 정통사관의 입장에서 보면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 크게 문제시되고 있습니다. 즉 고구려는 너무 고평가됐고 신라는 지나치게 저평가되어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는 고구려 정통설로서 신라와 백제를 비하하는 모순을 지닌다는 점입니다. 중국의 고시대 왜곡인 동북공정으로 고구려사에 대한 관심이 촉발되면서 TV 드라마 등에서 고구려가 지나치게 미화되어 있는 반면 신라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인식이 자리 잡게 된 일종의 부작용으로서 광개토 대왕이 신격되는 한편으로 김유신은 부당하게 매도되는 흐름이 존재하게 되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극단적인 자민족 중심으로 나아가다 보면 우리 역사와 문화는 도리어 존립 공간이 사라지게 되는 수가 있어서 우려가 된다는 점이라고 많은 사학자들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히 고구려면 고평가된 김진명의 작품은 소설을 가장해 사실을 왜곡할 정치 선전물이라 할 것입니다. 특히 고구려만을 삼국시대의 정통적 국가로 또 받들고 있어서 북한의 역사관을 숭상하는 입장에서 작품 활동을 하는 의구심을 하는 자라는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북한은 북한의 역사를 고구려를 숭양하는 역사로 도배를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평양에 가면 광개토 대왕의 무덤도 있고 뭐 책이 전부 다 고구려를 숭양하는 그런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역사관 관련 작품뿐 아니라 정치, 외교, 군사 등 시사성이 있는 제 분야의 작품에서도 교묘하게 사실을 왜곡 통해 사실 왜곡을 통해 친북한 쪽 냄새가 엿보이는 작품을 써대는 사이비 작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이런 사실을 조작한 작품, 즉 역사 조작의 팩션은 문학이 될 수 없으면 말할 필요도 없고 교양도 못 됩니다. 다만 의식구조의 황폐화만을 초래할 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한국 문단에서 문학 작품으로서 인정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한 20여 년 전에 유행했었던 댄 브라운이 지은 팩션 다빈치 코드라는 소설을 아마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서도 많은 분이 읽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저자는 책머리에서 그리고 그의 홈페이지에서 이 책은 역사적 진실에 기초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수를 길들인 다빈치 코드라고 해서 한국외국어대학교 예영수 교수가 다빈치 코드의 트릭과 판타지를 파헤친 명저를 낸 바 있고, 즉 팩션의 사기 수법을 파헤친 책을 출판한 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교사 어윈 W. 루조라는 미국 사람이 팩션 다빈치 코드의 역사 왜곡을 바로잡고 근거 없는 신화적 허구를 폭로하여 역사적 진실을 여부를 파헤친 책을 발간한 바도 있습니다. 다음 영화에 대해서 한편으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택시 운전수라는 기사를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시리라고 보는데, 이 택시 운전사 그리고 택시 운전사보다도 더 흥행을 했다고 하는 화려한 휴가라는 영화, 이 영화도 5.18 관련 영화들로서 사이비 팩션이 판을 치는 시대에 나온 내용입니다. 이 내용도 사이비 작품, 즉 유공자 명단조차 밝히지 못하는 사실을 왜곡한 팩션이다 하는 것이 너무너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제가 보기에 아, 참 멋있는 작가다. 정말 소설가의 위대한 팩션이다. 위대한 소설가의 위대한 팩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책이 없었던 것은 아닌데 너무너무 귀한 책입니다. 김훈의 소설 칼의 노래라고 하는 책입니다. 김 작가는 책의 머리에 다음과 같은 일러두기를 지었다. 어떤 부분이 작가의 상상이며 허구인가를 분명히 했다. 또 인용된 자료를 열거하고 이에 더해 작가가 보탠 내용을 밝혔다. 작가의 양심과 교양이 크고 높게 돋보인다. 심사위원들은 이구동성으로 외쳤다. 이전에 예고된 적 없는 새로운 세계의 출현. 오랫동안 반목의 늪속에 부유하고 있는 한국 문학에 날벼락처럼 쏟아진 축복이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양심적인 작가라고 한다면은 이런 서문을 앞에 써놓고 그리고 글을 쓰고 소설을 쓰고 작품을 만들어야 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맺는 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려진 바와 같이 소설가 한강은 북한군의 학살 만행을 공수부대에 뒤집어 씌운 허위적 역사 위에 엽기성 덧칠을 한 팩션으로 노벨상을 받았다. 천하의 역적 행위를 지탄한다. 한편 순정소설도 아니며 역사를 조작한 팩션에 문학상을 수여함으로써 대한민국 역사와 국민을 농락하고 조롱한 노벨위원회에 강력하게 경고한다. 한강에 수여한 문학상을 회수하고 대한민국 국민 앞에 사죄하라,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 주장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